522장입니다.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주 아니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경몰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따르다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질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 죄악에 매여서 죄악에 매여 522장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사랑하는 내 동포여 주께로 나오라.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아멘. 아멘. 사도신경 다 같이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말씀 창세기 19장 1절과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2페이지 창세기 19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소돔과 고모라에 있는 롯의 이야기. 창세기 19장 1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교독이 아니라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시고 일찍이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그들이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새우리라. 롯이 간청하매 그제서야 돌이켜 그 집으로 들어오는지라. 롯이 그들을 위하여 식탁을 베풀고 무교병을 구우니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눕기 전에 그 성 사람 곧 소돔 백성들이 노소를 막론하고 원근에서 다 모여 그 집을 에워싸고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롯이 문 밖에 무리에게로 나가서 뒤로 문을 닫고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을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 그들이 이르되 너는 물러가라. 또 이르되 이 자가 들어와서 거류하면서 우리의 법관이 되려 하는도다.
이제 우리가 그들보다 너를 더 해하려니라 하고 롯을 밀치며 가까이 가서 그 문을 부수려 하는지라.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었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어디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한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천사가 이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방문하는 이야기. 근데 여기 보면 아브라함에게는 세 명이 갔는데 여기는 두 천사가 소돔에 갔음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사들과 함께 그 아브라함을 만났다면 이곳엔 두 천사가 가서 이제 불의 심판이 이루어짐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근데 또 1절에서 3절까지 보면 롯도 아브라함과 같이 아주 이 나그네를 대접하는데 정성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봐요. 여기 1절에 보니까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내 주여, 그러면서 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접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과 롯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바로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면 믿음을 통해서 그러한 선행이 이루어진다면, 믿음의 의를 통한 그런 선행이 이루어지는 일이라면, 롯은 믿음의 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선행의 습관으로부터, 그러니까 온전한 믿음에 서 있지 못한 롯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소돔 사람들이 이제 미소년과 같이 있는 그 천사들의 모습을 보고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엔 동성연애자들이 아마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롯의 집에 와서 이제 그를, 그 나그네들을 내놓으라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롯이 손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딸들을 희생시킵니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것이죠. 그 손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악을 저지르지 말라 하면서도 자기 두 딸을 내주겠다는 이 타락한 롯의 행위를 보면서 얼마나 이 롯이 죄악 속에 그냥 익숙한 사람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고, 바로 이렇게 죄악이 그 가정 속에 함께 있다는 것은 바로 이제 그 아이성, 폐허더미와 같은 가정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과의 타협은 더 큰 악을 초래하며 문제를 더 어렵게 만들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궁극적인 해결을 가져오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늘 우리는 그 죄악과의 싸움에서는 결코 정말 물러서서는 안 되고 죄악과의 싸움에서 늘 승리하는 자가 된다. 오늘 우리가 찬송한 찬송 522장에도 보고 4절에 보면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한 것 참 못 보겠구나. 우리가 죄악과의 그 단호한 단절이 필요한 것이지 죄악과 어떤 타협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삶인가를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자, 저는 그러면서 오늘 롯의 삶의 자리와 아브라함의 삶의 자리를 우리가 기억해 봐야 돼요. 죄악의 삶의 자리에서 떠나지 못하는 머뭇머뭇거리는, 하나님이 몇 번이고 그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는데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는 이 롯과 늘 하나님의 편에서는 아브라함의 차이죠. 저는 먼저 이것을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여러분, 점점 부패하는 삶, 부패하는 삶이 바로 롯의 삶이라면 거꾸로 아브라함은 점점 발효하는 삶, 발효라는 부패와 발효는 같은 것 같지만 전혀 틀린 것이죠. 부패는 점점 몹쓸 사람으로 점점 형편없는 모습으로 변해가는 인생을 얘기한다면, 발효는 우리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것, 성숙이고 익어가는 삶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때 우리가 well aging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Well aging. Well aging이라는 말은 well, 잘 된다, 복지다, aging, 나이가 들어가되, 여러분 나이가 들어갈 때 정말 건강하게 나이가 들어가는 well aging의 삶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겉사람은 후패할지라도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그런 삶, 그것이 발효하는 삶이라면 롯은 부패하는 삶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제 나누어 때 그는 소돔과 고모라를 택하였는데 거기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 즉 눈에 보기 좋은 곳을 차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그는 점점 그 성읍으로 장막을 옮겨가며 나중엔 소돔에 이르는, 점점 죄악에 물들어가고 죄악의 중심에 들어가는 삶.
결국 롯의 가정은 형편없는 정말 아이성과 같은, 여러분 부패와 발효의 차이가 있죠. 시간이 지나면 부패되는 음식이 있는가 하면 시간이 되면 발효되는 음식이 있다고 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되면 부패되는 인간이 있는가 하면 시간이 되면 발효되는, 즉 그것을 잊고 성숙하게 만드는 그런 선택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러분 어떤 길을 걸어야 합니까? 부패의 삶, 악에 익숙하고 죄악에 가까워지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날로 새롭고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은혜로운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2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러분, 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는 것임을 얘기하고 있고, 고린도후서 4장 16절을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 속은 날로 새로운 아름다운 심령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에베소서 4장 23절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여러분 새롭게 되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변해가는 것이죠. 골로새서 3장 10절도 여러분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즉 하나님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 즉 말씀으로 새롭게 함을 얻는, 우리의 마음속에는 혼에 있는 모든 지식이 다 뒤바뀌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이전에 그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가득 채웠던 것처럼 여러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는 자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아름다운 백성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이 롯과 아브라함의 차이는 뭘까요? 여러분 롯은 세상과 늘 타협하는 신앙인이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늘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19장 7절 8절을 보면 동성애에 의한 죄악의 감정이 있으면서 정혼하게 될 자신의 딸들을 희생시키는 이 어리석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과 타협하면 세상이 인정해 주는 것 같으나 도리어 세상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과 타협하고 그들의 마음에 듣게 하면요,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신앙생활하면 너보다 더 잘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해 준다고요? 인정하기커녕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 아님을 그들은 더 잘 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창세기 23장 5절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합니다. 내 주여, 당신은 우리 중에 하나님의 관리, 하나님의 지도자이니 하나님이 보내신 지도자라 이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고 죄악과 타협하는 삶은 결국 우리의 믿음 없음을, 결국 정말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지만 우리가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인정을 받고 세상의 인정을 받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 말씀에 불순종하는 롯과 불순종은요 우유부단함에 있습니다. 순종은 즉각적인 순종에 있다는 거예요. 창세기 12장 4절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고 롯은 아브라함 그와 함께 갔으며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에 봐도 이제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가로되 일어나 여기서 네 아내와 두 딸을 데리고 이 죄악 중에 멸망할까 하노라. 16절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순종과 불순종의 차이는 단순히 따른다는 것 이전에 여러분, 지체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지체한다는 것은 이미 불순종을 인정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당히 순종하고 불순종하고 또 적당히 세상과 타협하는 삶, 롯과 같은 삶, 그 사람은 귀를 돌이키고 율법을 듣지 아니하는 자와 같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우리가 롯과 아브라함의 신앙을 반면교사와 정면교사로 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점점 부패하는 삶이 아니라 점점 발효되는, 성숙돼가는, 익어져가는, 주님을 닮아가는 아름다운 아브라함. 세상과 타협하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아브라함. 마지막으로 여러분, 우유부단해서 결국 불순종하는 롯의 모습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친구로 우뚝 서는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소돔과 고모라 성에 방문한 두 천사들과 그 롯의 허둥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주님 혹시 세상 속에 롯과 같이 허둥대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라 하건만 세상과 타협하며 세상 속에 말씀에 우유부단하며 불순종하는 롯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아버지 반면교사 삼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죄와 사망의 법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해방받는 아름다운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 점점 부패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성숙돼가고 익어가는 주님, 날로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는 아브라함 같은 우리 심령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처럼 주님 죄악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죄악 앞에서 구별된 삶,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아버지 주저하고 머뭇거림으로 불순종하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지자마자 즉각적으로 응답하고 순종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브라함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아버지 새벽제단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